네, 이번에 풀어 문제는 이천십육 년 사월 학평 나형 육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함수 에프엑스가 일보다 작을 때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고요. 일보다 클 때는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나왔을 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상수자 a 값을 구하라 문제입니다. 자, 뭐예요? 일보다 작을 때 일 차니까 그 범위 내에서는 연속이고요. 일보다 크거나 때 일 차 함수이기 때문에 연속이 되는 거예요. 지금 얘는 일 빼고는 전부 다 연속이기 때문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란 것보다 일에서만 우리가 연속 조건을 만족하면 되겠네요. 그랬더니 얘는 일보다 작다, 얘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보이십니까? 여기 는이 들어간다는 것은 이 순간은 우리가 이제 함수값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 일에 대한 우극한이나 일에 대한 함수값은 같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일에 대한 우극한하고 함수값부터 구해보면, 자, 에프 일, 에프 일은 어디다가 집어넣어라? 이 아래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얘가 이 마이너스 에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일에 대한 우극한도 구해보면 이에 해당하는 에프엑스도 일보다 뭐한 쪽에서 큰 쪽에다가 와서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얼마다? 이 마이너스 에이가 되겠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일에 대한 이제 좌극한만 구해보면 일에 대한 좌극한이란 건 어디다가 집어넣어요? 위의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일에 대한 좌극한은 어디 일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함수값에다가, 아, 여기다가 함수에다가 집어넣으면 되죠. 따라서 얘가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는 뭐예요? 함수값하고 우극한, 좌극한이 전부 다 같을 때 우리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된다. 그 조건을 만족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이 마이너스 에이랑 결국에 뭐다? 에이 마이너스 사랑 같아지는 a 값만 구하면 되겠다. 따라서 넘어가면 얘가 육이고요. 얘가 이 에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a는 어렵지 않아요. 얼마다? 삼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 됐죠? 그래서 만족하는 답은 삼이 나오겠습니다.